기원, 한하운. 말이란 하찮은 심징, 사목의 말씀도 끝을 흐린다. 모두들 머리 숙여 말이 없이 기원하는데 삭풍이 쇠쇠 솔잎새를 스쳐간다. 들어온 며칠은 마냥 울부짖었다. 벌써 몇몇 해인가. 창밖이 몹시도 그리워 파랑새 날려가고 싶은 마음이 이제사 치리아이에 후광을 그려보는 흐느낌이 어버이 눈물 나는 사연일랑 헤아려 보는 것이 원망이야 가셔지련만. 그러나 누군지 또 어디에 계신지 그 얼굴이 애끓어 몇 억겁을 나눠도 나눠도 많이 남을 한들이 이제 고요히 손 모아 고개 숙이며 기원에 흐느낀다. 아, 나는 누구고 어버이는 누구인가?